자, 기다렸던 주심의 휘슬과
솔직히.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그렇지.
들어갑니다.
루이스 피구! 양발 피구다 이 자식아.
키퍼의 손이 닿지 않는 위치로 멋진
게이지. 우. 까까. 아 씨발 나와 개새끼야.
이번 크로스 올려야죠.
저 먹어 새끼야.
조기
지네딘 지단.
득점합니다. 아주 대단한 골입니다.
이게 카카지. 와, 몸빵 밀어내는 거 봐라. 응?
밖에 잘 끈으로 들어갔습니다.
잘 가고.
경기 시작됩니다. 많은 관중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안 지고요.
캐스터 배성재고요.
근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장지현 해설위원입니다.
네, 아 정말 예측하기 힘든 경기, 재밌는 경기 펼쳐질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결정적 기회.
까까!
연결됩니다.
야, 최고의 출발이네요.
이게 뭐하냐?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바로 패스 미스하노.
아, 정말 침착한 골입니다. 골 결정력 대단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저 선수는 성격도 아주 침착할 것 같아요.
아, 씨발. 뭐야 이거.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아 씨발.
열렸죠? 슛!
아 뭐야 나 뭐해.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너 뭐해 씨발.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테오, 아, 슈팅 막았어요.
오, 슈팅 블로킹 좋습니다, 테오.
어 씨.
포스트 강타.
아 왜? 아 씨발.
주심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아, 아 씨발 스페이스바 썼는데. 아 씨.
피케이입니다. 피케이. 경기 결과가 바뀔 수 있는
아 씨발 막았잖아 이 개 족같은 게임. 아 씨발 병신 게임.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합니다.
주
어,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탁탁 배달이 되고 있어요.
스페이스바 타령하네.
카카!
나이스.
아, 동점골이에요.
까까!
동점골.
경기 재밌어집니다.
동점골이 기록됩니다. 아, 오늘 양팀의 반란 대단한데요.
안 주고요.
어,
아니 충분히.
네, 리턴 패스 받습니다.
네, 침착하게 호흡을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뭐야 어디가?
슈팅!
아 씨발. 아!
이 득점으로 한 골 리드합니다.
아 키커 했는데. 아 씨발 저기네 이렇게 됐네.
깔끔한 카르바할 어떤 선택을 할까요?
알아깐노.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나이스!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까까! 와 이걸 넣어준다고?
동점골입니다.
와 좆대네 진짜.
동점골!
약발로 넣는다고? 와 좆된다.
오늘 주인공으로 등극합니다. 이 선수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와 좆된다. 와. 와 카카 해트트릭 처음
야.
슈팅하는 족족 골문으로 빨려 들어가는 오늘 날 잡았습니다.
아닌가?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아, 페널! 그렇지. 아야, 아야, 아야!
박스 안쪽 박스이죠. 페널티킥. 자, 지금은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아, 하지만 주심 가중 처벌하진 않는군요.
그렇죠.
카드는 꺼내지 않습니다.
지금
들어갑니다.
들어가시고요.
대담성 성공입니다.
까까! 포티쓰리!
오늘 이 선수 최고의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맛있고요.
정도 있었는데 그래도 이 선반 선수들이 동기부여를 갖고 마지막까지 최선.
아, 이겼고요. 사 대 삼. 어, 챔스를 찍어 오백 판 한다고. 팔십육 판에도 못 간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합니다.
슈챔은 신의 영역입니다.
아, 오늘 뭐 주심 휘슬도 그 어느 때보다 박진감 넘치고요. 뭔가 엄청난 열기 속에서 좋은 경기 나올 것 같습니다.
나이스.
팀의 첫 번째
뛰어, 브레라!
야, 구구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들어갑니다. 멋진 궤적을 그리며 볼레트를 가릅니다.
야, 이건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메시.
니 크로스가 더 억까다, 주디야.
그대로
아, 씨발, 진짜.
득점입니다.
니어 제트디, 씨발.
네, 이 골의 기쁨을 너무 만끽했나요? 수비가 너무 방심했습니다.
아, 이거 씨발, 쿠르투아스 마하다 카시아스 진짜 개 좆쓰레기네.
들어갑니다. 침착성이 돋보이는 골이었습니다. 정말 대담한 선수군요.
주디가 추천해준 거, 씨발, 일부러 내 나...
끊어내는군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왔다.
찬스죠?
나이스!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입니다.
뛰어, 브레라!
정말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대단합니다, 정말.
존나 웃기네.
네.
그렇습니다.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상대 존나 빡치겠노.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아, 전반전 종료. 자, 짧은 휴식 시간이 벌써 끝났습니다. 선수들 숨을 좀 돌렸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후반전 사십오 분에 접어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팬들 지금 화장실을 갔다가 급하게 또 좌석을 메우고 있죠.
달려.
네.
아, 아, 나이스. 아야, 아야!
주심 찍었습니다.
아야!
달려옵니다.
아이고, 잡으면 되나, 이 자식아.
이야, 이거 페널티킥 찍네요. 반칙은 맞는 것 같아요.
네, 리플레이를 보니까 약간의 반칙성 접촉이 있었군요.
자, 지금은 아,
그렇지.
중요한 페널티킥.
까까!
집중력 대단하네요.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패스를 받는 메시 그대로 들어갑니다.
오! 아, 역시 고트는 다르네.
리오넬 메시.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시한 공 잡습니다.
뽀롱뽀롱!
잡아놓고 슛!
기커하는 꼬라지 마라.
득점합니다.
마이클 섹시양!
오늘따라 골키퍼가 믿어 보이지 않았는데 끝내 실점을 허용합니다.
이 티원의 그 닉네임 어때 내시더라?
수비수들에게 상당히 불안감을 심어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아니 했으면 한 거지 왜 한 건 뭐예요? 고맙다고 못하는 거죠. 주디 씨빨라미 저거.
오늘 더 많은 골들을 볼 수 있을까요? 사 대 이입니다.
너는 그래서 매니저 못한다. 아, 또 부담 주네.
중원에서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네, 중앙에서의 저런 좋은 인터셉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차비가 공을 만집니다. 부스케츠의 볼터치.
어? 어?
메시! 멋슛!
아, 진짜 족같다 게임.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다이 씨벌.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한 골 차를 따라붙을 수 있을지.
어이. 와, 좆될 뻔.
볼터치하는 지네딘 지단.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자, 오늘 경기 전반 초반 안 해도 되겠어요.
아, 밑으로 쳤는데 또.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좋은 기회.
그렇지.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속았쥬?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밀어줄 줄 알았쥬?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왜 나가? Thank you. 공승 좋구요. 뭐야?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어, 기부 thank you.
장지현 해설위원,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네.
카카 공격 기회 엿봅니다. 에시앙 공 잡습니다. 아, 패스 좋네요. 마이클 에시앙
제발.
열렸습니다.
그렇지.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지네딘 지단!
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이.
기가 막힌다 그냥.
열렸습니다. 때렸어요.
아, 진짜 씨발 짜증난다 저거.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아, 니어제트 씨, 병신 같은 날먹게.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렵게 오늘 실점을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좀 공포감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요. 그래도 잘 막았죠?
우고 산체스
뛰어 브레라! 아이고, 태클하는 거 귀엽다 이 자식아.
들어갑니다.
될 것 같냐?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아, 속이 뻥 뚫립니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좋은 기회 슛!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좋은 패스네요.
막산 슛!
그렇지.
들어갔어요.
뛰어 브레라!
우고 산체스.
이야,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않은 우고 산체스의 골입니다.
아따 좋다.
이래서 팀에는 레벨이 높은 골키퍼가 꼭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대회에서 높은 위치까지 가기 어렵거든요.
되겠냐?
아, 정말 멋진 슈팅입니다. 키퍼, 아, 뚫어.
그대로
뛰어 브레라! 연속골이다 이 자식아.
야, 정말 기술.
되겠냐? 응? 됐어.
또
지금의 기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골로 해트트릭을 만들어냅니다.
아, 얘는 팀도 좋구만은.
아, 정말 대단합니다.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네요.
아, 좆되네.
골문이 엄청나게 커 보이는 날입니다.
오케이, 퇴장하셨고. 내 골 나왔다. 아싸 성격. 육 연승 했죠, 육 연승. 삼 연패 뒤에 육 연승.